지지, 저항, 추세 이것만 알아도 무조건 90% 이상은 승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코인고입니다. 오늘은 지지, 저항, 추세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지지란 말 그대로 일정 가격을 지지해준다는 말입니다. 저항은 말 그대로 일정 금액에 도달하게 되면 뚫지 못하고 그대로 흘러가는 추세선을 말합니다. 추세란 꼬리와 꼬리의 직선을 그어 계속해서 하락하는 추세인지 계속해서 오르는 추세인지 확인하는 용도입니다. 자, 그럼 바로 차트를 보면서 한번 이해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의 흐름이 올랐다가 내려갔다가 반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어떻게 진입을 할지 다양한 매매 방법이 있는데요. 항상 보조지표 등 활용하면 좋지만 항상 기본이 돼야 됩니다. 지지, 저항, 추세를 보고 매매를 자주 합니다. 지지선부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왼쪽에 보시면 계속 꾸준히 비트코인이 올라갔었습니다. 이 이후에 또 오를지 또 내릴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저희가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지지와 저항, 그 다음에 추세를 보고 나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지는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한 군데밖에 없지만 이 이후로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합니다. 그렇다면 저항은 이 부분이 되겠죠. 그럼 42.8K와 44.7K가 지지와 저항을 뜻합니다. 15분봉 안에서는 그렇고 1시간봉으로 옮기면 조금 더 확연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15분봉으로 돌아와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추세란 끝과 끝점을 이으시는 겁니다. 꼬리를 그어보시면 이런 식으로 추세가 나옵니다. 비트코인이 고점을 이렇게 조금씩 낮추면서 제가 그린 추세선을 도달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말 그대로 지지 아래로는 떨어지지 않았어요. 자, 첫 번째 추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에서 일부 숏으로 계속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반대로 지지선을 터치하고 올라간 것을 확인한 후에 여기서 롱의 관점으로 또 한번 4번 타점에 왔을 때 익절할 수 있었겠죠. 내가 만약 이 모든 부분에 있어서 잘 모르겠다. 내가 만약 이 모든 부분에서 잘 모르겠다.
지지가 이탈하는 경우 또는 저항을 이탈하는 경우 또는 이렇게 추세를 이탈하는 경우에 그 방향에 맞춰서 진입을 하셔도 좋습니다. 항상 여러분들께서는 안전하게 매매하시는 게 좋기 때문에 나는 이 지점 부분에서 아무것도 모르겠다 하면 지지가 이탈하는 방향, 저항이 이탈하는 방향, 추세선을 그었을 때 이탈하는 방향에 진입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진입을 하셨다고 가정할게요. 저항선까지만 가더라도 무려 2.48%가 올랐습니다. 2.48%면 20배율이라고 가정했을 때 이미 49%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반대로 이렇게 추세 이탈하고 나서 이 부분 라인에서 익절을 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다른 추세선을 그어보면 이 부근에 아까 롱 타점인 부분에서 익절을 했으나 그 이후에 또 타점이 계속해서 추세선을 터치하지는 않고 왔다 갔다 횡보하면서 자리를 모르겠는 상황입니다. 롱을 익절하고 나서는 또 매매를 하고 싶지만 계속해서 어떤 방향을 흘릴지 모르는 상황이라고 가정합시다. 그렇다면 최대한 기다린 후에 추세선을 한번 밑에 추세선에서 그었을 때 이 부분은 한 번이라고 가정하고 추세선의 바닥 두 번, 추세선의 바닥 세 번, 위에는 두 번 나름의 신빙성이 생겼습니다. 생기고 나서 이 지점 이탈한 방향에서 숏을 들어가면 충분히 익절할 수 있겠죠. 이 부분에 숏을 닫고 아까 말씀드린 추세 이탈 방향에 진입하셨고 이 부분은 지지 라인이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지지 라인까지도 깨지자 크게 움직임이 나와서 무려 40K까지 떨어졌습니다. 제가 이 부분에서 이 부분까지는 무려 20배를 레버리지로 설정하고 진행했으면 156%의 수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뒤에도 잠깐 보실게요. 윗부분에서 이렇게 제가 지지까지 깨지고 이 부분까지 떨어졌습니다. 그 이후에 또다시 새로운 지지 저항인 40.1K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 원래 지지였던 자리가 거의 저항으로 작용하면서 왔다 갔다 움직이는 그림을 그렸습니다. 여기서 끝점과 끝점을 그어보고 아래서도 끝점을 이었습니다. 이으고 나서 충분히 추세점을 터치한 후 이탈하는 방향에 맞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처럼 지지와 저항, 그 다음에 추세선만 잘 그리면서 매매를 하시면 충분히 승리하는 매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이런 15분봉, 1시간봉, 4시간봉의 관점은 더보기에 텔레그램 및 오픈 카카오톡방에 매일 제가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더욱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